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예수님만 십자가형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좌우에 행악자 두 사람이 달렸다. 우리가 알고 있죠. 이 행악자는 어, 그 전 인류를 대변한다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고, 다른 한 사람은 믿지 않으므로 영원히 어두운 데에 내던져지게 됐죠. 예수님 십자가를 중심으로 두 갈래로 어, 나뉘게 됩니다. 한 부류는 영원한 생명으로, 다른 부류는 영원한 형벌로, 그야말로 이런 극단도 없지요. 완전히 갈라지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 믿은 행악자는 어, 어떻게 보면은 십자가의 예수님을 어, 처음 믿은 최초의 성도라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어, 우리가 간혹 이 행악자의 그 신앙이 어, 좀 다르게 어떤 면에서는 좀 잘못 평가되기도 합니다. 뭔가 하면은 그냥 평생 행악자로 살다가 죄 가운데 살다가 그냥 죽기 직전에 몇 시간 전에 예수 믿고 어, 가까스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그렇게 에, 그런 표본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안타깝기도 하면서 아, 그냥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죄 짓고 살다가 마지막에 예수님 그렇게 믿고 가면은 혹시 편한 거 아닌가, <laughs> 뭐 그런 마음이 혹 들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자기 살 것 마음껏 즐기다가 죽전에 믿어서 구원받은 그런 하나의 표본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행악자는 마지막까지 은혜의 기회를 미루고 거부하다가 혹 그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믿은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은혜의 기회에 믿게 된 사람이다. 에, 십자가형이 달릴 정도가 되면은 뭐 그냥 뼛속같이 그냥 악으로 살아왔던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그런 환경 속에 살다 보면은 예수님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을 것이다. 아예 몰랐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몰려서 그렇게 믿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최선의 선택을 한 사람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비록 그의 믿음은 부족한 것이 있었을지라도 여러 면에서 오히려 신앙의 본이 되기도 합니다. 먼저 그 사람은 <clears throat> 주님을 메시아라고 믿기 가장 어려운 때에 믿었습니다. 오병이어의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고 많은 병자를 고치고 죽었던 사람도 살리는 것을 보고 그렇게 믿고 따랐던 사람도 있지만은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이 처절하게 고통을 받으면은 뭐 무슨 소리가 들어오겠습니까? 그런데 두 사람 똑같이 그 소리를 들었지만은 한 사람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게 된 겁니다. 그것도 은혜지요. 어, 그런데 자기 자신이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 소리를 듣고 믿었다는 겁니다. 그 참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자기 자신도 고통을 받고 그 다음에 메시아라고 하는데 그 메시아가 지금 고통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가상칠언에 또 알 수 있듯이 목마르다 말씀하시고 어, 고통을 호소하시기도 하셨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제자들도 또 예수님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도 다 떠나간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이 강도는 그런 가운데에서 처참하게 죽어가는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서 메시아의 영광을 본 겁니다.
뭔가 좀 손에 잡히는 게 있고 뚜렷하게 자기가 인간적으로 뭔가 도움을 받은 거라든지 그런 것이 있으면 모르는데, 지금 에, 밑에 군병들은 조롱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거기서 뛰어내리라, 뭐 이, 이 강도라고 행악자라고 그런 생각을 못 하겠습니까? 그런 비방도 듣고 온갖 욕설도 하고, 어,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을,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영광된 주님을 본 것이 놀라운 발견이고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주님을 자랑하고 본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그냥 그건 말뿐이고, 정말 나에게 십자가가 주어졌을 때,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고 했을 때에 정작 현실 속에서는 예수 믿어서 뭐 덕본 게 뭐가 있나, 뭐가 나오나, 뭔가 좀 대단한 기적이나 표적이 일어나야 그거 예수 믿는 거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얼마든지 생각하죠. 주님의 행하신 기적을 보고 믿는 것은 상대적으로 쉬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위에서 달리셔서 한없이 약해진 주님을, 십자가의 주님을 믿고 그렇게 구원받은 것이 기적 중의 기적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주님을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할 수 없는 죄악 중에 살았어요. 우리가 아무리 포장을 해도 우리의 본성은 죄악이에요. 온갖 세상의 거짓과 불의와 교만과 악행에 있었던 우리들이었어요. 그런 우리가 예수 믿은 것이 가장 기적 중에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보게 되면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서 믿은 십자가의 첫 번째 열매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평생 십자가의 형을 받을 정도로 그런 악이 배어있는 사람이 십자가 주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사건이 첫 번째 일어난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 옆에 두 강도가 처음에는 똑같이 주님을 욕하고 비방을 했습니다. 이 사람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한 세 시간 동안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가 그 마음 가운데에 변화를 일으킨 것이지요. 그가 들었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 가운데에 용서를 선포하시고 사랑으로 품으시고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말씀을 하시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그 행악자는 그 마음에 감동이 받은 거예요. 은혜가 된 것이죠. 자신에게 그토록 큰 고통과 치욕을 안긴 이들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오히려 고난을 묵묵히 받으시는 그런 모습 속에서 주님을 죽이고 비방하고 욕하는 사람들하고 너무나도 대조가 된 겁니다. 그걸 발견했을 것이. 오히려 유대인의 왕이면은 뛰어내리라 하고 조롱하고 욕하는 그 음성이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성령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은혜의 방편으로 사용하셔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예, 그가 스스로 뭔가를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성령께서 그 마음에 그 소리를 들었을 때에 마음의 감동을 주셨어요. 그 십자가를 통한 인류 구원의 그 비밀을 이 행악자가 다 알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희미하게나마 십자가 예수님에게서 메시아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주님을 진정으로 바라볼 때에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마음에 감화 감동이 일어나게 되고 정말 예수님이 내 인생의 구원자시고 내 인생의 주님이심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의 내 현실과 상황과 관계가 없는 것이에요. 십자가 주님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자가의 비참하고 낮아진 주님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와 그 낙원에 나와 함께 있으리라고 하시는 최종의 그 영광의 부활의 영광을 미리 맛본 것이에요. 주님의 행하신 기적에서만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시는 자신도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부활의 소망을 바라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의로우심과 인자하심, 겸손과 위대하심, 그걸 무슨 어, 다 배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그 구원의 능력을 그 짧은 시간 속에서 경험한 거지.
십자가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그 깊이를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회심한 행악자가 그 믿은 시간은 단 몇 시간에 불과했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떠났을 때에 또 죽기까지 나는 따르겠다 호언장담하던 베드로까지 떠났을 때에 이 사람은 오히려 주님 곁에서 주님의 동반자가 되고 위로자가 되어 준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함께했던 사람은 또 의외의 사람이 된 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게 되면 행악자가 구원받은 것도 있지만은 주님 편에서 볼 때에는 마지막에 복음을 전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에 옆에서 그걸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십자가 상에서의 첫 번째 구원의 열매를 보면서 주님도 많은 위로를 받으셨을 것이다. 네, 그렇지 않겠습니까? 위로자가 되고 또 함께 있어준 것이 주님에게도 큰 힘이 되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의 옆에 비방하는 강도를 꾸짖으면서 오히려 주님을 변호하고 주님의 의로우심을 증거한 것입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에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네. 순간에 예수님을 구원주라 메시아라 받아들이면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모든 성품을 이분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 모든 사람이 주님을 비방할 때에 주님을 변호하고 주님 편에 서기가 어렵습니다. 세상 소리가 더 크게 들릴 때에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승리를 외치기가 위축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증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가, 교회가 사회생활하는 데에 유익한 점이 많고, 아, 교회 가니까 뭐 사람도 많이 사귀고 어, 또 이런저런 유익이 있더라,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또 몰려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이렇게 세상의 어떤 그런 단체나 공동체나 그런 것과 교회가 별로 그런 면에서 다른 것이 없고 그런 유익만 바라고 교회로 올 때는 오히려 그렇지 않을 때에 오히려 사회생활 하는데 교회 나가니까 오히려 뭐 그렇지 못하고 유익도 별로 없고 손해가 오히려는 오더라, 그렇게 느낄 때가 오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런 사회적인 세상적인 유익만을 바라보고 오게 되면은 그 사람은 왔다가도 언젠가 떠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계속 반복할 수도 있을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 교인은 많을지라도 정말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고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러면 결국 떠나게 되고 오히려 교회 안에서 그런 교인들은 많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자들도 도망간 상황, 모든 사람이 비웃고 조롱하는 상황, 자신도 너무나도 힘든 상황, 그 환경에 매이지 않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고 얼마든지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그 모든 고통과 의심과 두려움과 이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음을 우리가 이 사람에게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내 육신을 뭘 부탁하는 거 아니에요. 내 고통을 좀 덜해달라. 혹은 예수님은 죽을지 모르지만 나는 좀 살려줄 수 없느냐. 그런 부탁을 한 게 아니고 사십이 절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영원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 되는 것이 가장 귀한 거고 복된 것임을 그로 하여금 이제 뭐 어쩔 수 없다 포기로 하는 말이 아니고, 아 그렇구나, 내가 그 세계를 몰랐구나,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을 산다고 하는 것이 그 영광스러움을 이제서야 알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도 그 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 소망이 그 순간에 생긴 것이지요. 놀라운 변한 거지요. 그냥 마지막에 회개하고 죽었으니까 아, 이 사람 그냥 자기 마음껏 살다가 마지막에 했으니까 어휴 정말 행운하네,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마지막 하나님 주신 은혜의 기회에 영광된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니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기적인가라고 하는 사실.
우리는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기꺼이 못 박히기를 원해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완전히 죽었다가 다시 산 사람처럼 죄에 대해서는 철저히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회심한 강도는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동반자였던 동시에 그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이제는 죽어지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죽었어요. 그러나 낙원으로 함께 들어가는 십자가의 그 첫 열매가 된 것이죠. 십자가의 동반자가 된 것이. 나의 옛사람은 주님과 함께 행악자처럼 같이 죽고 주님과 함께 영원한 그 생명의 부활로 새로운 삶으로 이 땅 가운데 살지만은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십삼 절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미 그 강도는 뭐예요? 행악자는 주님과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두려움과 의심과 그 모든 고통이 이제는 사라지고 주님과 함께 이미 천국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지요. 고난의 고통의 현실이지만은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힘을 얻고 소망 가운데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평생 죄악으로 살아왔던 사람이 십자가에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속으로 들어가서 영원한 복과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행악자인데 그 다른 사람은 영원한 고통과 비극이 있는 어두운 곳으로 그냥 내던져지게 된 것이죠. 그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연약한 믿음이라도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은 위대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가 예수 믿은 것이 가장 기적 중에 기적이고 복 중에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아, 나는 행악자처럼 살진 않았는데요. 우리도 하나님 볼 때는 뭐예요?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냥 지옥의 불구덩 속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인데 우리를 예수님 믿도록 하셨어요. 세상에 거짓되고 그런 것에 우리가 가지 않고 진리 안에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은혜로 인도해 주셨어요.
죄인이 받아야 할 진노와 저주와 형벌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 받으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천국 백성 된 것을 우리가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믿게 되면은 영원한 생명의 복을, 그렇지 않으면은 영원한 형벌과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시 우리 가운데에 생명을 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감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고 고난의 현실을 마주하고 살아가지만은 주님과 함께 부활의 영광을 이미 맛보고 살면서 하늘에 속한 삶을 우리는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도가 그런 고백을, 행악자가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이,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고 하늘에 속한 사람들로서 이 땅 가운데 주신 사명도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시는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주님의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비웃을지라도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풍성하신 은혜와 긍휼과 그 능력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늘의 기쁨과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깊이 경험하며 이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서도 담대하게 나아가 하나님 나라의 복 있는 백성들로 살아가며 하늘의 복을 증거하며 주신 사명도 힘있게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